마이너스 i 마이너스 y 삼 플러스 이아이가 삼 마이너스 오아이를 만족시키는 실수 xy에 대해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값을 구하라. 이엑스 마이너스 엑스아이에다가 삼 와이 마이너스 이와이아이가 삼 마이너스 오아이가 됐대. 자, 실수부 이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고 허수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와이아이가 삼 마이너스 오와이니까 어때? 실수부 허수부 맞춰주면 되는 거지. 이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삼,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와이는 마이너스 오, 그치? 두 배 할까요? 마이너스 이엑스 사 와이는 마이너스 십이니까 얘랑 얘랑 연립해주면 되는 거지. 이렇게 더하면 마이너스 칠 와이는 마이너스 칠, y는 일, x는 y 대신 일 대입하니까 이엑스가 육, x는 삼, 그쵸? x제곱하고 y제곱 구하래. 구했다 일도 하니까 정답은 십.